나는 누구일까요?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말했습니다. 부처님, 저는 오래 수행했고 경전도 많이 읽었습니다. 그런데 여전히 제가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물었습니다. 그대는 지금 누구를 나라 부르고 있는가? 그대가 태어나기 전 그 나는 어디에 있었는가? 깊은 잠에 빠졌을 때 그 나는 어디에 있는가? 수행자는 당황하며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 순간 그의 마음에 문득 번개처럼 깨달음이 일었습니다. 내가 찾고 있던 나는 애초에 찾을 필요조차 없었다. 이미 늘 여기 있었던 것이구나. 실제로 한 보살님도 같은 고민을 하셨습니다. 예순넷 서울에 사시는 은퇴교사 보살님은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. 더 이상 누가 저를 선생님이라 부르지 않으니 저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그분은 천수경을 염송하며 알게 되었습니다. 나는 역할이 아닌 존재 그 자체였구나. 화엄경은 말합니다. 일체유심조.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 것이라는 뜻입니다. 오늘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나는 누구인가? 그 질문이 여러분을 진짜 자신으로 이끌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